되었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2019년은 어떻게 시작한다고 그랬죠? 울면서 시작해요? 짜증내면서 시작해요? 화내면서 시작해요? 싸우면서 시작할까요? 지난주 전사님이 어떻게 시작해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맞았어요. 예배 드리면서 시작해요. 우리 다 지금 예배 드리고 있죠? 누구 앞에 예배 드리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지금 받고 계실까 안 받고 계실까? 받고 계셔요. 받고 계신 그 하나님은요, 여러 분일까? 여러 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한번 고백해요. 하나님은 한 분이에요.
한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이렇게 여러 명이 아니야. 우리 친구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하나님은요, 단 한 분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은요, 조금 있으면 죽으실까? 아니야. 우리 한번 따라해봐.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에요.
영원한 분이에요.
영원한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몇 살까지밖에 못 사냐면 성경 말씀에 그랬어요. 120살. 그런데 그 하나님은요, 영원한 하나님이에요. 근데 또 그 하나님은 뭐야? 못하는 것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모르는 것도 없어요. 모든 것들을 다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안 계신 곳이 없어. 다 계셔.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바로 어떤 분이냐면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그 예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수하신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하신 하나님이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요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뭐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선지자, 제 문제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을 이기신 참 왕으로 오셨어요. 이 선지자 예수님, 제사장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이 지금 누구와 함께해요? 우리 한번 고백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아, 나 예수님이 나와 함께해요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와, 손 들으세요. 그런데 잉님이 울고 있을 때도 예수님 함께해요, 안 해요? 함께해요. 짜증내고 있어. 예수님 어떻게 해요? 함께해요. 푹 자고 있어.
그거 다 봤어. 예수님 어디 가셨어요? 그럼 함께해요. 우리 친구들 맘마 먹을 때도 함께해요. 우리 친구들이 화장실에 가서 엉거보고 있을 때도 예수님이 함께해요. 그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그런데요, 그 예수님께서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기 전에, 잡혀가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을요 어떻게 다 모아놓고요 위로하셨어요. 야, 얘들아, 창세기 사도행 13장에 요한복음 13장에 어떻게 위로하셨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내가 너를 사랑해 이러면서 발을 다 씻겨주셨어. 그리고 14장에는 얘들아, 내가 천국에 너희 집을 멋있게 예비해놓고 준비해놓고 올게. 그런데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님이 너한테 올 거야. 그러면 너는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어떻게 격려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요, 또 15장에는 뭐라고 했냐면, 그런데 얘들아, 너희들은 절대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는 것처럼 너희들 나 떠나면 안 돼. 우리 예수님 떠나면 돼요, 안 돼요? 누구한테 꼭 붙어 있어야 돼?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그런데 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요, 16장에 뭐라고 말씀해요? 얘들아, 내가 세상을 이겼어. 그러니까 너희도 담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기도했어요. 근데 어떻게 기도했냐면요, 예수님께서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 뭐야? 예수님, 내가요, 날 통해서요, 예수님 내가 십자가를 못 박혀 죽이니까 날 통해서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요, 저렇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어떻게 기도했어요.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아침부터 밤까지 어떻게 가장 먼저 예수님의 사역을 할 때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했어요. 누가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그럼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 기도해야 돼. 어떻게? 아침에 전도사님 몇 번 하라고 그랬지? 5번. 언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속에서 한 번, 밥 먹을 때도 한 번, 점심 먹을 때도 한 번, 저녁 먹을 때도 한 번, 잠잘 때도 한 번, 5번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요, 본을 보여주시던 예수님처럼 기도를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는 멋있는 기도하는, 기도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 돼야 되겠어. 영화롭게 한다는 게 바로 뭐냐면 그 예수님을요, 하나님 되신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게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 누가 가장 기뻐할까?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가장 기뻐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기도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기도해요. 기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렘넌트가 돼야 되겠어요. 자, 그런데 우리 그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두드려 있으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완전 지옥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신분일 텐데, 그 예수님은요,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백성이야 하는 그런 친구들에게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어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의 문제, 세 가지 문제를 완전하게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지금 누구랑 함께해요? 우리 한번 고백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해요.
함께해요.
누가 함께한다고요? 예수님이 함께해요. 자, 그래서 그 예수님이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은 이 예수님 잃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어요. 그 예수님께서요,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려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한 방, 두 방, 세 방, 3일 만에 다시 죽음 가운데서 어떻게 했어요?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요, 이거 주셨어요. 이거. 우리 친구들 선물 다 받아봤어요? 안 받아봤어요? 선물은, 자, 돈 1,000원 줄 테니까 선물 주세요 그랬고 돈 받고 우리 선물 받아요? 아니요. 예수님은요, 선물을 주셨는데 어떤 선물을 주셨냐면요, 구원의 선물을 주셨어요. 이 구원의 선물을 받은 우리 친구들은요, 영원히 천국 갈 수 있는요, 영원의 생명을 선물로 다 받았어요. 영원한 생명 선물을 다 받고 지금 어디 있어요? 영원한 생명 선물 어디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이거 잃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이렇게 영생의 축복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 공주님은 여기 봐봐요, 여기. 저 뜨거운 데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가고 싶은 친구 또 손 들다가 한다. 저 가고 싶어요? 우리 저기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우리 왜 못 가요? 우리 하나님 자녀니까 못 가요. 그런데 예수님을 안 믿으면 저 친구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풀쭉풀쭉 뛸까? 뜨거워서. 저기 가서 나 여기서 예수님 믿을 거예요. 저 살려주세요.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언제 믿어요? 지금 살아있을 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엄마, 아빠, 이모, 삼촌, 큰아빠, 큰엄마에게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겠어. 언제 자랑해? 지금 자랑해요. 이번 주 미션 예수님 자랑하고 오세요. 그랬더니 전도사님한테 영상을 보냈어요. 지난주에 8명이 보냈어요. 선물 안 받은 친구들 한 친구 있었던 것 같아요. 못 받은 친구 꼭 오세요. 미션 하면 전도사님은 선물을 꼭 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누구 자랑하기? 예수님 자랑하기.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요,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요, 정말 커다란 믿음을 주신 것은요, 예수님 자랑하라고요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가는 곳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오빠, 삼촌 다 예수님 자랑해줘야 되겠어. 커다란 키 큰 아저씨가 있었어. 어떻게 해야 돼? 아, 무서워서 나 예수님 자랑 못하겠어. 키가 크니까 무서워서 예수님 자랑 못해요? 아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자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자랑하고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데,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이요, 멋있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되겠어. 어떻게? 오늘 요한복음 14장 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요, 가서 자랑하라고 우리에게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자랑하지 않으면 저렇게 어디로 가? 지옥에 가게 돼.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 친구들은요, 이 예수님을 저렇게 친구에게 자랑하는 거야. 친구에게 주는 거야. 뭘? 영원한 생명을 나눠주는 거야. 예수님 자랑할 때 영원한 생명이 어떻게? 다른 친구한테 갈 수 있어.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 친구들이 다 나눠주는 멋있는 전도자의 삶을 이번 주 한 주간에 살고 와야 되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죠? 어린이집에 가서, 집에 가서 예수님 꼭꼭 자랑하고 와요. 네, 우리 한번 기도해요. 예수님 꼭꼭 자랑하고 올 거예요 하는 친구. 믿음, 믿음, 소망, 소망, 사랑, 사랑. 살아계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날마다 날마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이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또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자랑하는 멋있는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유아부 모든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